쌍저점 패턴에 대해서 강의하기 이전에 앞서서 제가 1년 전에 VVIP한테 제공하는 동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레전드 영상이죠. 그때 쌍저점 만들고 있다 이렇게 하면서
안녕하세요, 주신입니다. 녹화 날짜 2018년 12월 29일. 강의 내용은 쌍저점 패턴에 대해서 강의해 드릴 겁니다. 이 패턴도
자, 디테일은 공개되면 안 되니까 여기서 내가 뭘 쌍저점으로 기준 잡고 얘기하는지만 종목을 보겠습니다. 보면은 18년도 12월 달이죠. 우리기술 18년도 12월 달 우리기술 맞냐?
급등이 나오는 최근에 이제 살짝 9%까지 나왔죠. 근데 이놈은 이제 시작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1115원. 1115원. 1600원까지 올라갔었네. 12월 달에 이 정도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막 급격하게 올라가진 않았네 이놈은. 오, 그래도 50%야. 지금 자리에서 추천하고 있죠. 우리기술 12월 달에 딱 1115원에 추천하고 있네. 1115원에 쌍저점 찍고 있다. 딱 이렇게 딱 이때죠. 그리고 나서 한번 이탈 없이 여기 매수한데 이탈 안 하고 그럼 50% 나왔죠. 한 방에. 보시면 퍼센테이지가 50%권 정도.
자, 삼저점 맞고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항상 두 번째, 세 번째 잡는 거라 그랬죠. 여러분들이 두 번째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게 두 번째 잡기가. 맨날 주신사생팬 저점에 잡아가지고 맨날 헤매고 있잖아요. 이렇게 저점에 이 두 번째 타점 잡기가 힘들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중간중간에 디테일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어쨌든 이 쌍저점은 제가 항상 그랬죠. <clears throat> 주식 격언에 쌍저점이 나오면은 집을 팔아서라도 사라, 그런 격언이 있다고. 그 정도로 반등 확률이 아주 높고 또 이 각도가 엄청나게 올라가는 게 쌍저점 기법이고, 여러분들이 뛸 때 자세가 있잖아요. 사람도 걸을 때 자세가 있고 기는 자세가 있고 뛸 때 자세가 있어요. 차트도 뛸 때 자세가 있어요. 그런 게 이런 거예요. 아까 전에 우리 산업기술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딱 제가 매수가를 딱 적어놓고 아침에 그 매수가를 안 주고 쭉 내려갔다가 매수가 딱 주자마자 20% 지금 날라갔잖아요. 상한가 찍고 내려왔죠. 그 중간중간에 전후로 준 것도 다 마찬가지예요. 다 뛰는 자리에서 줬지만 수급이 안 들어왔든지 아니면 페이크였든지. 그러면은 반드시 손절 쳐야 되겠죠. 페이크면 어떻게 할까요? 손절 쳐야죠. 그리고 올려주는 것들은 크게 먹는 거예요. 자, 그래서 쌍저점과 삼저점은 같습니다. 의미가 항상 삼저점을 찍어줘요. 항상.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 데서 쌍저점이 나왔고 삼저점이 여기서 나오죠. 삼저점이 반드시 올라갑니다. 어디까지? 전고까지. 삼저점이 나왔을 때. 그래서 여러분들은 삼저점에 잡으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쌍저점에 잡기가 힘들 겁니다. 그래서 삼저점에 잡으라는 거죠. 그래서 1, 2, 3 칠 때, 내려갈 때 말고 올라올 때, 이것도 디테일 중에 하나인데 3저점 찍었다고 사는 게 아니라 찍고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양봉이 뜰 때, 양봉이 떠서 안착시켰을 때 종가로, 이놈은 떠가지고 푹 날라갔으니까 뭐 이렇게 찍고 살짝 내려갔다가 양봉이 살짝 올려놨을 때, 그럴 때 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탈하면 손절, 올라가면은 전고까지 1차 목표 가져가는 거고요. 자, 이 영상이 1년 4개월 전 영상입니다. 1년 4개월 전 영상. 자, 우리 기술도 50% 올라갔죠. 그 다음 종목 봅시다. 우리 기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고요.
자, 쌍저점에 대한 디테일 설명하고 있죠. 이거는 말씀드렸다시피, 자, 여기서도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죠. 쌍저점. 이거는 이제 VVIP 핵심 기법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만 제공해주는 영상 중에 하나 있고요. 레전드 영상입니다. 1년 전에 분석해놨던 거식이고, 그 다음에 포비스티엔이 쌍저점 찍고 어떤 모양을 만들어 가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지금 와중입니다. 저 얼마였죠? 자, 18년도 12월 달이면 이쯤 되겠네요. 동영상에 얼마쯤에 설명하고 있었나요? 자, 1,500원대죠? 지금 1,530원 지금. 어떻게 됐어요? 자, 1,500원대 제가 이 영상을 가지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쌍저점을 찍고 올라갔는데 위에서 또 쌍저점을 찍었네요. 또 쌍저점을 찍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1,500원대 얘기하고 있습니다. 진행 중이죠. 저런 것들은 이제 찍고 올라오고 있는 게 아니라 찍고 한참 올려놨는데 이놈은 어디까지 열려있냐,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지금 와중이고요. 덕산 하이메탈 쌍저점 찍고 있죠. 지금 딱 이제 시작 지점이네요. 어떻게 됐나 볼까요? 뭐 안 올랐을 수도 있어요. 덕산 하이메탈 4,500원대. 자, 12월달 18년도 12월달 덕산 하이메탈 쌍저점 찍어주고 어떻게 되나 지금. 자, 12월달이죠. 12월달. 12월달 딱 여기네요. 딱 쌍저점 찍고 어떻게 되나. 자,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이탈하면 놔둔다 그랬죠. 다시 올릴 때 사는 겁니다. 이건 쌍저점 찍은 거예요. 이렇게 내려갈 때는 보고 있다가 다시 말아 올리면 반드시 매수입니다. 아, 어떻게 됐어요? 그대로 한번 이탈했나요? 매수 자리에서 어떻게 됐어요? 제가 얼마에 설명하고 있습니까? 4,500원대 얘기하고 있네요. 두 배 같네요. 두 배. 그건 1년 사이에 두 배 같죠. 두 배. 뭐 짧게 보시면은 뭐 짧게 봐도 그건 50%는 같죠. 30%, 15%. 짧게 봐도 4, 5개월 만에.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뭐라 했어요? 매수하면 전고까지 본다 그랬죠. 짧게 보면은 지금 이것만 봐도 몇 프로 났어? 20%. 한 달 사이에. 이건 아주 찔끔찔끔 나온 거예요. 종목 자체가 메탈이니까.
자, 단 한 개 지금 실패한 거 없죠? 3개 보여드렸습니다. 자, EN코리아 쌍저점 찍고 올라가고 있는 와중입니다. 자, 6,000원 찍었었네요. 6,000원 찍고 지금 자, 어떻게 돼 있어요? 이게 스윙의 매력이에요. 스윙의 매력. 사면은 중간에 흔들던 말든 오늘같이 흔들던 말든 그냥 놔두면 돼. 그냥 매수가 이탈 안 하면. 매수가 이탈하면 손절 쳐. 그냥 매수가에서 뭐 5% 10% 마이너스까지 잡아도 되고. 그래서 매수가 이탈 안 하면 지랄을 발광을 하든 놔두든 그냥 놔두는 거예요. 상승장에서만 유효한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이때 장이 어땠는지 보세요. 상승장에서만 유효합니다. 상승장에서. 자, 이때 12월 달이죠. 스윙은 무조건 상승장에서 유효합니다. 상승장에서. 맞아요, 맞아요. 18년도 12월 달 상승장이었죠. 어떻게 됐어요? 자, 딱 2월 달부터 내립니다. 자, 2월 달부터 얘는 한 4월 달부터 내리네. 4월 달, 2, 3월 달. 똑같이 내리죠. 스윙은 절대 하락장에 하는 거 아니에요. 상승장에 하는 거예요. 상승장에. 그럼 지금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제 대세 상승장이 왔다. 그러면은 뭐가 유효하다? 스윙으로 이제는 해야 될 때다. 단타도 상관없어요. 단타도 상승장 하락장 상관없는데 단타는 그래도 상승장보다는 하락장이 좋아요. 분명히 여러 번 수십 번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은 주신 사생팬처럼 절반 이상이 스윙을 가져가는 이런 분들이 아주 좋겠죠. 물론 지금 여기를 뚫고 올렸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오늘 대세 상승장이 예를 들어서 685포인트를 유지해 놓고 끝났으면은 이제 대세 상승장이 갈 확률이 70% 이상인데 찍고 내려와죠. 다시 찍고 내려와 있잖아. 그러면은 지금 수목금 또 이 대각선을 찍으러 내려올 수 있습니다. 자, 두 배 올랐죠. 지금 6,000원대 얘기하고 있는데 12,000원 그냥 두 배 올랐어요. 쉬지 않고 계속 올라갔고요. 자, 유니크 마찬가지 쌍저점 찍고 올라갔네요. 가격대 7,300원에 7,000원에 얘기하고 있죠. 유니크.
자, 어떻게 됐어요? 미쳤죠? 자, 지금까지 5개, 6개 종목 하나도 안 빠지고 저기 동영상에 나와 있는 거 다 보여드렸어요. 다 어떻게 됐어요? 쌍저점 찍고 다 어떻게 됐습니까? 2배씩 날아요. 2배씩. 자, 7,000원대 얘기하고, 7,000원대. 자, 여기서 딱 얘기하고 있었죠? 7,000원에서 14,000원. 2배 안 쉬고 날라갔어. 이탈 안 했죠? 한 번도 이탈 안 했죠? 쌍저점을 찍을 때. 더 이상 필요 없죠? 디테일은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이제 그거는 잡아 나가시는 거고, 여러분들이 저 디테일은 저 영상에 뭐 나와 있는 거는 유료기 때문에 있네. 자, 이지도 지금 13,500원 찍고 내려네. 14,000원. 14,000원 찍고 내려와 있을 때 설명해 놨는데 지금 16,800원까지 갔네요. 이지. 어쨌든 지금 여기 쌍저점 어디 잡아놓은 거예요, 그나? 다음. 자, 이거는 삼저점 찍고 올라가고 있네요. 삼저점, 아까 말씀드린 3저점이죠. 서진 시스템. 자, 12월 달부터 어떻게 됐어요, 지금? 이거는 하락장의 중간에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올라갔네요. 아직도 올라가고 있고. 자, 서진 시스템 18,000원대 얘기하고 있죠? 18,000원대. 자, 이때입니다, 이때. 자, 삼저점 찍을 때. 자, 여기서 설명하고 있네요. 맞죠? 1, 2, 3. 삼저점 찍을 때. 자, 1차는 제가 어디까지라고 했어요? 1차는 전고까지만 보라고 그랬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또 눌리고 또 쌍저점 나오고 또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치고 또 올라갔다가 이제 여기를 결과적으로 뚫고 올리면서 계급등이 나왔죠. 어쨌든 이 밑에서 쌍저점을 설명하고 있는데 여기서 설명하고 있죠, 제가 동영상에. 그리고 지금 얼마 됐어요, 지금 2배가량 갔고요. 서진 시스템. 자, 성문전자 2,500원대 찍고 올라오고 있는 거 보여주고 있네요. 성문전자 2,500원대.
19년도 2,500원대면 이때네. 자, 정확하게 맞네요, 이것도. 자, 1, 2, 3 찍고 어떻게 됐어 지금? 2,500원대 설명하고 있는데 2배 갔네요. 1차 목표가는 어디? 전고까지. 맞죠? 성문전자 삼저점 찍었을 때 얘기하고 있죠. 그 가격대가 2,490원. 2,490원 이때네요. 딱 이때인지 이때인지 뭐 아무튼 퍼센테이지가 2,400원대 추천해가지고 거의 2배가량 갔고요. 한 80% 갔네. 자, 이놈도 성문전자네. 자, 다시 앞으로 돌아와 있고, 뭐야? 이게 지금 제 이 영상에 한 7개를 시작하고 딱 찍은 자리 또는 찍고 좀 올라가 있는 자리에 7개를 설명하고 있는데, 저것도 이제 찍어놓고 한 제가 11개월 지난 뒤에 봤지. 11개월 지난 뒤에 좀 동영상 보충할 게 있나 해서 딱 봤더만 보충할 게 없어. <laughs> 다 올라갔어. <laughs> 저때 7개 설명했는데 저렇게 7개를 총 제가 추천을 해놨거든요. 동영상도 VVIP한테 제공하고 저 이제 설명을 저렇게 해놨어요. 삼저점 찍고 있는 것들 이렇게. 대체로 전문가들이 그러잖아요. 이미 나온 것들 가지고 설명을 하잖아요. 이미 나온 것들 가지고. 근데 저는 안 나온 것들 <laughs> 가지고 설명해 놨는데, 자, 이제 찍고 좀 올라가 있는 것들 또는 이제 지금 찍고 있는 걸 설명해 놨는데, 저렇게 지금 7개가 올라가 있고, 어저께도 하나 보여드렸잖아요. 엘리어트 파동. 이거는 이제 VIP한테 제공되는 동영상 중에 하나인데, 엘리어트 파동 설명하면서도 제가 종목 3개를, 3개인가 뭐 4개인가 여기서 이제 추천을 하고 있는데,
진입니다. 그리고 이 눌러주는 그 파동을 어떻게 읽어내냐?
여기서 언급되어 있는 보해양조, 이월드, 뭐더라? 지어소프트인가? 다 계급등에 있죠. 한 개도 이탈 없이. 저 엘리어트 파동에서 제일 작게 올라간 게 제가 보니까 15% 밖에 안 올라갔더라고. 15%. 15%가 작은 거예요? 스윙 관점으로 봤을 때는 뭐 작다고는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저게 1년 4개월 전에 찍어서 이제 동영상 이제 VIP한테 제공해 주려고 이미 나온 걸 설명한 게 아니라 나오기 전에 자 이거 이렇게 만들어 가고 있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지립니까? 지리면 1번, 안 지리면 2번, 관심 없다 3번. 자, 스윙 관점에서 당연히 상승장, 당연히 퍼센테이지는 당연히 50% 이상. 쌍저, 삼저. 물론 이것들은 이제 제가 목표가는 짧게 잡으면 전고라 그랬어요. 전고. 전고는 무조건 갑니다. <clears throat> 무조건이 아니라 올라갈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100%는 없습니다. 주식에서. 그래서 이 스윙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쌍저점과 삼저점의 기법을 활용하면은 스윙 관점이에요. 스윙 관점. 단타 관점으로도 쓰입니다. 이런 것들이. 근데 맥점이 달라요. 예? 제가 아까 제 VIP한테 마지막에 보여줬던 이런 것들, 이런 건 맥점이 다릅니다. 이제 고점에서 형성됐죠. 고점에서 형성된 아까 전에 그 장 중간에 제가 공짜 패턴이라고 했던 그런 장 중앙에 나오는 이런 패턴들은 또 스윙장하고 상관이 없어요. 그냥 단타 타점으로 봐도 되고, 그 다음에 쌍저점 찍을 때 그런 애들 장에서는 당연히 상승장이 받쳐줘야죠. 제가 지금 보여줬던 8종목, 10종목이 12월 달에 추천한 거예요. 12월 달에. 왜? 12월 달에부터 올라갔어요, 장이.
장이 받쳐줬고. 제가 얘기했죠. 장이 올라가면은 종목의 8, 90%가 따라간다. 그럼 이제 대세 상승장이 이제 나온다 그랬을 때, 예를 들어서 오늘 이 고점을 뚫고 가잖아요. 이제 685포인트. 이제 시작된 거예요, 지금. 만약에 670포인트 다시 뚫고 내려가잖아요. 그럼 끝난 거야, 지금. 일주일 만에 끝나는 거고. <laughs> 이제는 이 2년선을 뚫어놨기 때문에 이제는 이렇게 지금은 흔들고 있지만, 오늘은 흔들었지만 분명히 다시 내려와서 N자 패턴 찍고 다시 올라갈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럼 뭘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들? 스윙 타점으로 엘리어트 파동 2파자리 잡든지 아니면은 쌍저점, 3저점을 잡으라고. 중간에 아까 물어보신 저기 뭐야, 모남인가? 그런 기술적 반등자리 말고 이렇게 해서 쭉 내려와가지고 중간에서 이렇게 기술적 반등 나오는 자리 말고 저점 기다가 한번 딱딱 쳐주는 애들, 저점에서 최저점에서 쌍저점 딱 나오는 애들. 제가 이제 단타적인 기술을 많이 전수 드리는데 스윙 타점에 대해서는 잘 설명 안 드렸었는데 최근에 엘리어트 파동 강조 드렸었고 쌍저점, 삼저점 뭐 설명 안 드린 건 아니지만 뭐 아무튼 제가 오늘이나 어저께 뭐 매일같이 스윙 타점 열려 있는 것들은 분명히 한두 개씩 이상 잡아줍니다. 그래서 스윙 타점 하시는 분들은 스윙 타점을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스윙 타점 잡아야 될 때가 아닐 때는 제가 스윙 타점 안 드립니다. 왜? 하락장이 연속될 것 같으면. 제가 지금 이 지수의 이 하락장 다 읽어낸 사람이에요. 어떻게 읽어내요? 당연히 내려가잖아. 이거 찍고 가야 되는 자리잖아. 그 다음에 여기서 흑삼병이 나오고 막 생쇼하고 막, 여기서 올라갈 때 보세요. 쌍저점 찍고 올라가요, 안 올라가? 자, 쌍저점 찍고 올라가, 안 올라가? 자, 쌍저점. 다 쌍저점이 나와, 안 나와요? 자, 여기서는 쌍저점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잖아. 여기서 양봉이 나와야 된다니까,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음봉으로 뚝뚝 떨어지면 그냥 놔둬. 그냥 반등의 V자를 만들어줘야 돼. 승리의 V자. 이 지수에서만 봐도 지금 답이 다 나오잖아. 눈이 트입니까? 안 트입니까? 어디서든 다 나와요. 이 상승할 때 쌍저점 찍는 거는 기본이 기본. 주식에서 쌍저점은 기본이라고. W자.
여기서도 쌍저점 나오고, 여기서도 쌍저 찍고 올라갔죠. 삼저 찍고 또 올라갔죠. 사저 찍으니까 어떻게 돼요? 내려가 버리죠. 사저가 중요하다 그랬어요, 제가? 안 중요하다. 쌍저랑 삼저랑, 자, 이게 만약에 딱 했으면 여기가 쌍저죠. 근데 여기에서 기준 잡기 힘들죠. 이게 나오고 두 번째 꼭지점이 나와야죠. 항상 두 번째 꼭지점이 나와야 돼요. 여기서 꼭지점을 어떻게 잡아요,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 한번 나오고 두 번째 꼭지점이 이탈됐다가 다시 반등 날 때 배수 쌍저가 나왔고 삼저가 나온 거예요. 사저는 잘 나오지 않아요. 나올 때도 있지. 국일제지처럼. 국일제지처럼 이렇게 나올 때도 있어요. 자, 여기서도 결국에 보시면은 1, 2, 3 고점을 만들어내고 어떻게 됐어요, 지금? 따르게 움직이죠, 지금. 이렇게 똑같이 움직이다가 따르게 움직이죠. 자, 여기서 엘리어트 파동, 그 다음에 쌍저점. 엘리어트 파동은 뭡니까? 한 번 크게 올라가고, 두 번 크게 올라가고, 세 번 크게 올라가고, 한 번에 퍼센테이지 몇 프로라고 그랬어요? 50%라고 그랬죠. 자, 상한가, 그 다음날 14%, 45%. 자, 이날 15%, 그 다음날 15%, 30%. 그 다음에 그 전에 상한가, 그 다음날 27%. 딱 50% 평균 잡고 안팎이죠. 이날은 50%를 상회했고, 이날은 40% 딱 덜 나왔고, 이놈은 45% 나왔어. 그러니까 딱 엘리어트 파동의 길이를 퍼센테이지로 잡자 그러면 50% 안팎이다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런 쌍저점 찍을 때, 여기서도 하락하면서도 쌍저점이 나오죠. 지금. 1, 첫 번째 나오고 두 번째 나오고 올라가고 박스권 매매. 그 다음에 삼저점 또 찍고 또 올라가죠. 쉽죠? 겁나 쉽죠? 하락 추세는 하지 마세요. 하락 추세는 상승 추세에만 했을 때, 이렇게 상승 추세에 있을 때 하는 거지, 이렇게 하락 추세에 있는 때는 하는 게 아니다. 자, 디테일은 설명 안 드렸어요. 그런데도 눈이 확 트이죠? 쌍저점에서 사라.